네, 종가 공약주 시간입니다. 그동안은 제가 주가 공약주를 월수금 담당을 했는데 오늘부터 어, 새로운 출연자께서 종가 공약주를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기준은 이틀 안에 삼 퍼센트 이상 성, 달성을 하면 성공으로 처리를 하겠고요. 이틀 안에 삼 퍼센트를 하회하면 종가 기준으로 폐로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상 상, 삼 퍼센트와 삼 퍼센트 상승과 하락이 안 될 시에는 무승부로 처리하도록 하겠고요. 이틀 안에 짧은 수익을 단기간에 최대한 좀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마련하는 그런 코너죠. 네, 오늘 포맷의 오선영 대표님, 어, 첫 출연자로, 어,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종가공약주라는 코너를 좀 해보신 경험이 있습니까?
아니요, 처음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처음이에요. 예, 제가 말씀드렸던 그 기준은 이제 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예, 자, 종가공약주 오늘 첫 종목인데 제가 지난주 금요일에 제시했던 종목이 있습니다. 리뷰를 잠깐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화면을 좀 우리 저기 좀 올려주시죠. 금호석유는 지난 금요일에 제가 제시했던 종가 공약주였고요. 칠만 육천 원에 장 마감을 했었죠. 지금 현재 칠백 원 하락한 칠만 오천삼백 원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삼 분기 최대 실적 달성이 전망되고 있는 모습을 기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팔만 오천 원대의 valuation 그 이상 제시했던 모습이었고 오늘 조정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만, 모습입니다만 조정 시에 매수한다면 다시 한번 좋은 결과가 일어났을 것, 있을 것으로 판단되어지고요. 어, 일단 그 부분 참고하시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선영 대표께서 오늘 준비한 종목 한번 들어볼까요? 네.
네, 오늘 일단 제가 첫, 처음으로 준비한 종목인데요. 일단 어, 첫 종목이라서 일단 부담이 좀 컸습니다.
네네.
일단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은요, 어, 매커스라는 종목이고요.
네. 음.
코드번호 공구삼오이공 번입니다. 아마 매커스라는 종목을 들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사실 이거는 그 과거에 정치 테마로 좀 유명했던 종목인데, 어, 제가 사실 주식 투자할 때 보면 이제 정말 좋은 기업인데 정치 투자 종목으로 잘못 엇갈리면서 참 수급이 꼬여서 정말 애매한 그런 위치를 만들어준 종목이 참 많다고 생각했었는데요. 사실 매커스는 그거에 대해서 조금 피해를 본 종목이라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기업 개요 잠깐 좀 설명 좀 드리면요. 일단 동사는 반도체 유통 쪽을 영위하는 기업입니다. 일단 분할회사인 코아크로스 이사회 결의 및 그 임시주총 승인에 의해서 이천육 년 십이월 달에 인적 분할 방식으로 설립이 됐습니다. 그리고 비모리 반, 비메모리 반도체인 피엘디 반도체와 어, 아날로그 반도체 등을 판매하고 있고 비, 비메모리 솔루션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어, 추가적으로 일단 태양광 자회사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채굴 전용 솔루션인데 사실 이거는 그냥 하나 이슈, 그러니까 수급을 좀 불러일으킬 수 있는 좀 간단한 이슈, 어, 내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반도체, 아, 비, 비메모리 반도체 판매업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네, 알겠습니다. 매커스의 투자 포인트는 어떤 게 있는지 들어볼까요?
네, 총 일단 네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요.
네.
일단 첫 번째 포인트로 올 상반기 누적 매출액을 일단 보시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 크게 정말 달성했고요. 매출액은 사백육십사억 팔천만 원, 그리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오십이억 팔천만 원을 달성했고요. 전년 동기 대비해서 각각 오십육 점 이 퍼센트 그리고 사백십오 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어, 그리고 종속회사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이, 좀 예상치에 미치지 못했지만 사실 주력 사업인 비메, 비메모리 메모리 반도체 솔루션 부분에서 큰 폭의 어, 매출 신장을 기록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는 어, 수익성이 크게 개선되었다는 부분. 일단 기업들이 장사를 잘해서 매출이 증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존에 나가는 고정 비용을 줄인 것도 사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에 따라서 어, 판매 관리비가 작년보다 십 점 이 퍼센트 정도 감소함으로써 수익성이 일단 크게 개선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그 미국의 실리콘밸리에서 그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해서 가장 중요한 그 에프피지에이 방식 반도체 설계 기술을 세계 최초로 이제 개발하는 기업이 어, 자일링스사라고 있습니다. 자일링스라는 기업이 있는데 이 기업의 국내에 공급하고 있는 유일한 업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에프피지에이 같은 경우는 인공지능 그리고 증강현실 그리고 가상현실 그리고 드론 등의 정말 핵심적인 부품으로 사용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직접적으로 어, 사 차 산업혁명과 연관, 연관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올해 사실 반도체 시장 자체가 호황을 넘어서 뭐 슈퍼 호황이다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정말 좋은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사실 매커스 같은 경우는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올해 상반기까지 매출이 작년 전체 매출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달성했다는 부분입니다. 사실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고요. 어, 지금 같은 경우는 사실 제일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될 종목이 어느 정도 수급을 받아서 주가가 좀 올라오고 있는 부분, 거기다가 어쨌든 매출이 계속 잘 만들어지면서 성장하고 있는 기업을 여러분들이 매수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사실 매커스를 준비하긴 했는데 이 종목은 사실 뭐 하루 뭐 단기로 보셔도 될 것 같고요. 뭐 중장기로 보셔도 전혀 문제가 없는 기업이다 일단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매커스는 시가총액 천억 미만이라서 어, 주식 그 유통용 주식수가 많지 않은 그런 주식인 것 같고요.
네,
어, 적정 valuation이 어느 정도 좀 볼 수 있을지 그것 좀 체크해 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일단 올해 실적 같은 경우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크게 성장할 것이다 라고 일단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이십사 점 팔 퍼센트, 영업이익은 백이십 퍼센트, 그리고 순이익 같은 경우는 백사십칠 퍼센트 정도 성장할 것을 일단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상반기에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상반기에만 전, 작년 전체 매출의 칠십 퍼센트를 달성했다라는 부분이 사실 좀 큰 것 같고요. 어, 현재 지금 퍼는 십오 점 오, 피비알은 일 점 오삼, 그리고 알오이는 구 점 구, 그리고, 어, 영업이익률 오피엠은 구 점 이 정도 나오는 기업이고요. 어, 부채 비율은 백오십구 퍼센트 정도로 사실은 이게 뭐 개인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 좀 다른 시각을 가질 수 있는데요. 사실 저는 백오십구 퍼센트 정도는 그렇게 크게 부담이 없는 value다라고 일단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 위에 그 퍼나 피비알 여러 가지 기, 기준을 봤을 때 사실 그렇게 고평가 영역, 영역에 있는 기업 아니고요. 최근에 또 성장하고 있는 성장세가 사실 작년 대비해서, 어, 작년 상반, 상반기보다 올해 지금 매출액 전체가 전체 칠십 퍼센트를 달성했다는 부분, 아직 삼 분기 실적 발표도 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어, 이렇게 된 부분 여러분들이 크게 좀 생각하실 수 있는 부분 같고, 삼 분기 실적 같은 경우도 아직까지 발표되지 않았지만 정말 크게, 어, 발표가 될 것 같다. 정말 이제 여러분들 기대를 해보셔도 될 것 같다라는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주가 흐름 기술적으로 보면은 어, 단기와 중장기 이평선이 어, 우상향하는 초계 패턴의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얼마까지 좀 봐야 됩니까? 예.
어, 일단 매커스 같은 경우는 저희 프로그램 일단 기본적인 그 조건으로 한 삼 퍼센트 뭐 이틀에 이, 삼 퍼센트 정도 보셔도 될 것 같은데요.
예. 예. 네. 네. 네.
사실은 조금, 아, 이런 성장세가 나오는 기업을 단기로 보기 좀 애매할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실 실적 발표할 때까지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하지만, 어, 최근에 제가 지난주에 그 다른 기업들 한번 봤는데 실적 발표가 오히려 수급이 좀 꼬여버리면서 주가가 좀 밀린 기업들이 많더라고요. 하지만 어, 그런 기업들은 분명히 시간이 좀 걸릴 뿐, delay가 좀 있을 뿐 분명히 그 각 기업의 기본 가치에 그 수렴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일 중요한 건 기업의 실적입니다. 일단 실적 발표 시까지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그 전에 혹시 뭐 한 이, 삼, 이, 삼 일 안에 또 삼 퍼센트 정도 수익 실현이 가능하면은 그때 수익 실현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혹시나 조금 길게 보고 싶으신 분들은 어, 좀 뭐 실적 발표일까지 보셔도 크게 문제 없을 것 같다라고 일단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목표가를 딱히 정하진 않으셨습니다만, 뭐 이틀 안에 삼 퍼센트 이상을 목표로 하신다고 말씀드렸고요.
네. 네. 네네.
이 회사가 올해 실적과 내년까지 본다면은 좀 중장기적으로 넓게 본다면 어느 정도의 가치가 있다고 좀 보시는지요?
네네. 네네. 음, 일단은 목표가 산정에 대해서 일단 제가 뭐 특별히 오늘 멘트를 드리진 않았었는데, 일단은, 어, 여기 목표가 제가 적어놨네요.
예.
<laughs> 죄송합니다.
네.
사천육백 원 정도 조-, 적어놨고요. 그리고 손절가 사천이백 원 적어놨는데, 우선은 차트 자체가 일단 보시면은 최근에 계속 올라온 추세가 작년부터 이어지고 있고요.
예.
길게 보더라도 일단 우상향 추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저는 일단 요 기업 같은 경우는 예전에 그 고점 자리를 만들었었던 구-, 우선 일단 사천칠백육십 원대 돌파하는 게 제일 최우선인 것 같고요. 그 이후에 돌파 흐름은 뭐 오천육백 원대 이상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기간을 좀 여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확인한 바로는 이번 그 오, 이번 삼 분기, 사 분기, 내년 일 분기까지는 먹거리가 충분한 기업이다라고 일단 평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분기 실적 발표가 보통 코스닥 기업들은 사월이 넘어서 오월 중순 정도에 발표되기 때문에 어, 길게 보시는 분들은 앞으로 뭐 오월달, 사월달 이때까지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일단 목표가는 그때 이후에 뭐 육천 원대, 지금 매수가 기준으로 뭐 오십 퍼센트까지 보셔도 큰 문제가 없을 것 같다라 말씀드리지만, 일단 저희 프로그램은 일단 단기 삼 퍼센트 수익권 목표이기 때문에 그 부분 일단 챙겨보시고, 그리고 만약 그게 달성이 되게 되면은, 어, 제가 또 추가적으로 멘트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단 다소, 어, 비메모리 유통업체로서는 뭐 현 value가 좀 고평가할 수 있겠습니다만 워낙 그 반도체 업황이 좋기 때문에 그 부분 편성해서 또 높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 오천 원까지는, 어, 긴 시각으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이 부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매커스 외에 이건 별도 질문인데요.
네네.
어, 조금 오르지 않은 뭐 개별 뭐 좀 개인적으로 보고 계시는 그 종목들 하나 좀 멘트를 해주실 수 있으신지.
네. 어, 개인적으로 해도 되나요?
예.
어, 사실 제가 최근에 좀 개인적으로 보고 있는 종목, 딱 물어보셔서 떠오르는 종목이 하나 있는데, 그 서한이라는 기업입니다.
예. 아, 서한이요?
네, 서한이라는 기업인데, 사실 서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잘 이미 좀 유명한 기업이죠.
예.
그 대구의 이 위권 건설업체라는 일단 명목으로 여러분들이 좀 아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서한 같은 경우는 사실은 그 최근에 실적, 사실 이 기업은 그 실적에 대한 부분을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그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건설업체라고 하면 이제 도급 분양이나 아니면 뭐 자가, 자가 분양이나 두 개로 좀 나눠지는데요. 지금까지는 사실 도급 분양, 즉 다른 사람들한테 이제 물건을 따가지고 한 걸 많이 진행했었는데, 어, 서한 같은 경우는 한 이, 삼 년 전부터 이제 자기들 직접 이제 분양을 하고, 하고, 함으로 인해서 최근에 이제 그 조금 아시는 분들, 그 대구 쪽에 뭐 부동산 좀 하시는 분들은 서한이 하고 있는 그 기업들이 분양이 대박이다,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정말 이제 어, 실적의 성장세에 대한 부분, 그리고 한 일, 이 년? 내년, 내년까지 보더라도 먹거리가 충분한 기업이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최근에 보면은 뭐, 금리가 올라가면서 이제 부동산 관련 기업들 좀 애매할 수 있을 것 같다. 사실 여러 가지 우려가 나오긴 나오지만, 서한은 사실 지금 누가 보더라도 저평가 기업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한번 지금 해보시기에 일단 충분합니다. 아무리 일단 뭐, 금리가 올라가가지고 건, 건설 관련 기업, 건설 관련 기업들이 데미지를 받더라도 중요한 포인트는 그 기업이 고평가돼 있냐, 저평가돼 있냐, 그거고요. 어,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하실 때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전체 업황도 중요하긴 하지만 개별 하나하나 종목이 과연 이제 고평가 저평가 돼 있냐, 그거를 보시는 시각, 시각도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추가적으로 일단 서한이라는 종목을 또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준비하지 않은 개별적으로 보고 계신 종목을 제가 여쭤봤는데요. 서한도 여러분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주가 공략주를 준비하신 포맷의 김선영 대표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